안녕하세요. 법률사무소 법담입니다. 오늘은 억울하게 당한 형사소송의 비용을 보상받는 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형사보상 청구란 형사재판 절차에서 억울하게 구금 또는 형의집행을 받거나 재판을 받느라 비용을 지출한 사람에 대하여 국가가 그 손해를 보상해주는 제도를 말합니다. 구금 등에 의한 형사보상과 비용의 보상이 있는데요. 오늘은 비용보상 청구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형사보상 청구는 무죄 판결이 확정된 경우에 당해 사건의 피고인이었던 자는 그 재판에 소요된 비용보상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. 비용보상의 요건으로는 형사소송법에 따른 일반 절차, 재심, 비상상고, 상소권 회복에 의한 상소 절차에서 무죄 판결을 받아 확정되었음을 요합니다. 보상 청구 기간입니다. 보상 청구는 무죄 판결이 확정된 사실을 안 날로부터 삼 년, 무죄 판결이 확정된 때로부터 오 년 이내에 무죄 판결을 선고한 법원에서 할 수 있습니다. 다만 형사소송법 제백구십사 조의 이, 제이 항에 따라 아래의 사유 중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 비용의 전부 또는 일부를 보상하지 아니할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는 비용보상 절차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무죄를 선고한 법원의 비용보상 청구, 형사보상 결정문 및 확정증명원 발급, 형사보상 지급 청구, 비용보상 지급받기. 보상 청구서에는 청구인의 등록 기준지, 주소, 성명, 생년월일 및 청구의 원인이 된 사실과 청구액을 기재해야 합니다. 재판에 소요된 비용을 청구하는 것으로 피고인이었던 자 또는 그 변호인이었던 자가 공판준비 및 공판기일에 출석하는 데 소요된 여비 등과 변호사 비용 등을 계산하여 작성합니다. 형사보상 결정과 형사보상금 지급 청구의 절차는 별개의 절차입니다. 형사비용 보상 청구는 법원에, 형사보상금 지급 청구는 보상 결정을 한 법원에 대응하는 검찰청에 별도로 신청하셔야 합니다. 주의하실 사항으로는 형사보상 결정문을 송달받은 날로부터 이 년 이내에 보상금 지급 청구를 하지 않으면 권리를 상실하게 됩니다. 형사보상 지급 청구 준비 서류입니다. 형사보상금 지급 청구서, 형사보상 결정서 정본 및 확정증명원, 통장사본, 신분증 사본, 대리인의 경우 신분증과 위임장 및 인감증명서가 필요합니다. 사건에 휘말려 억울하게 재판까지 가게 되었다면 무죄 판결을 받은 후 국가에서 보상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. 자신의 무죄를 입증하기 위해 경찰, 검찰에서 조사를 받고 재판까지 다니면서 시간과 비용, 마음고생까지 한 정당한 보상은 당연히 청구받아야 합니다.
수사기관의 조사도 어렵지만 법원 재판까지 가게 되었다면 변호사 비용도 큰 부담이었을 텐데요. 형사보상 및 명예회복에 관한 법률에 따라 변호사 보수 일부를 청구할 수 있고 재판 준비와 재판에 소요된 여비, 일당, 숙박료 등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무죄를 밝히기 위해 긴 기간 동안 재판을 받으며 소요된 비용에 대한 보상 청구 절차를 알아보았습니다. 더 궁금하신 점이나 도움이 필요하신 경우 법률사무소 법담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법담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